오늘은 생명과 약의 연결고리라는 흥미로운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과학과 기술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현대사회에서 의약학의 가능성과 실제 사례와 다양한 예시를 통해 인체의 신비한 특성은 물론 인간이 섭취하는 약물이 인간의 몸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첨단 과학과 기술의 눈부신 발전으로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여 인간이 살기에 편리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반면에 의약학 분야만큼은 연구할 것이 무궁무진한 인체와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돌연변이 바이러스의 출현으로 야기되는 전염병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아직 만족할 만한 충분한 성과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앞으로 의약학 분야는 발전 가능성이 매우 크고 이로 인해 실제로 최상위 수준에 속하는 많은 학생들이 의약학 관련 대학의 진학을 목표로 치열한 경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치열한 경쟁의 방편으로 의약학 계열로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관련 지식을 사전에 습득해야 하는데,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킬 만한 추천 도서가 바로 김성훈 교수가 쓴 생명과 약의 연결고리라는 책입니다. 먼저 저자는 우선 약이 우리의 생명에 이바지하기 위해 개발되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연구할 것이 무궁무진한 인간의 몸을 복잡계라고 정의하면서 인간의 몸은 다양한 원인 인자들이 상호작용과 시스템을 통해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이며, 이 복잡계 인체 네트워크에 바로 약이 작용하는 과학적 원리와 속성을 이 책을 통하여 재미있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약물이 의도한 효과와는 다른 곳에 영향을 미쳐 새로운 효능을 나타낼 수 있다는 약물 피포지셔닝 등 인간의 특정 질병과 관련된 타깃을 목표로 하는 표적 치료 방법을 다양한 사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유전적 특성을 고려한 효과적인 약물 처방과 미래 약물 발전 방향에 대해 예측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저자는 약물의 효과에 대한 지속성의 한계와 부작용, 내성이 생기는 이유, 무분별한 약물의 사용으로 발생되는 약물 중독과 마약 같은 사회적 폐해를 동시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단 약이란 인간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안정성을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아무리 어떤 약물이 대다수 많은 사람에게 효과를 보이더라도 소수의 사람에게 생명에 심각한 피해를 입힌다면 그 약물은 사용할 수 없고 시판 전에 수많은 임상시험을 거치더라도 그 약물의 부작용은 현대의학으로도 완벽하게 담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약물의 이중성을 통해 앞으로 지속될 신약 개발에 따른 사회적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제언도 동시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의학학 계열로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생명과 약의 연결고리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초지식의 습득의 측면입니다. 이 책은 의학학의 기초 개념과 인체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쉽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의학적 배경 없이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약물의 작용 원리와 그 효과에 대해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의학학 관련 전공에 진학하기 전 필수적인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회적 윤리적 문제에 대한 인식의 측면입니다. 이 책은 약물 사용과 관련한 사회적 폐해 및 윤리적 고민을 다루고 있습니다. 약물 남용, 중독과 같은 민감한 이슈에 대해 고민하고 현대 사회에서 필요한 윤리적 접근 방식을 정립할 수 있는 계기로 이는 미래의 의사나 연구자로서 책임감 있게 활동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다루는 의학학 분야에서 보다 더 책임감 있는 전문의 되기를 바라며 오늘은 김성훈 교수의 생명과 약의 연결고리라는 이 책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